방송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막 그렇게 오래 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좀 바꿀 만한 건 이제 비에이라 정도죠. 비에이라. 솔직히 말해서 비에이라를 바꿀 거면 얼토치급으로 가고 싶은데 얼토치에는 수비수가 쓸만한 게 없어서. 비에이라 자리에 이터널 비디치 들어온다고 하시지 않나요? 맞지? 근데 8월에 들어오긴 하죠. 8월이 근데 업데이트가 언제 될지 모르겠네. 그 전에 뭐 좀 귀속이 안 될 만한 것들로 사서 쓰고 있을까 고민 중이긴 한데, 아, 이거 땡기긴 하는데 바스토니가 메모리 잘 안 나오긴 해요. 그냥 비에이라로 존버하고 진화나 좀 해볼까요, 여러분? 제가 테오나 카르발 6진을 굳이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솔직히 일모 게임하면서 테오나 카르발 쪽에서 실수가 막 그렇게 나와가지고 먹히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거든요, 여러분. 초급을 바꾸고 중급이 제가 지금 112개가 있거든요, 여러분. 112개. 그래서 30개짜리를 써서 7진 도전을 해도 80개가 있기 때문에 6진을 4번 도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급 보호권도 제가 지금 11개야. 그래서 지금 8진 도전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떤 걸 해야 될지 고민 중이긴 합니다. 8진 도전을 할 수 있는 게 소크라테스, 벨링엄, 발락밖에 없는데, 만약에 내가 어차피 7진을 도전을 해서 케인을 만약에 7진을 붙인다? 그러면 케인을 7진을 붙이고 8진까지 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오지 않나? 그래도 소크라가 더 오래 쓸 것 같긴 한데, 저는 근데 케인 만약에 7진 붙으면은 케인 7진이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그리고 오버롤이 131인데 여러분 이게 슬슬 오버롤이 밀리잖아, 소크라도 솔직히 말하면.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본계정 케인을 7진 한번 도전해요. 어차피 85% 확률로 터지거든요. 그러면 소크라 8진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케인 7진 누르고 소크라 8진 누르고. 근데 만약에 케인이 7진 붙었어. 그러면은 소크라 8진 가겠습니다. 이 정도 확률로 하는 게 맞을지. 풀개로 그래도 하고 싶긴 한데, 아 씨. 뭐야, 야 이거 진짜 없어졌네? 뭐야, 맞다, 이거도 받아야 되는구나. 나이스. 차라리 <laughs> 쿠폰 써가지고 하면 되겠다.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늘 멤버십으로 받은 것도 있고 50% 쿠폰이 항상 있지 않나? 여기 있네. 이거 2000 fv 구매할 수 있잖아. 이거 하나 사고 2800 하나 사고. 그러면 이거 3개 다 사자. 오케이. 그러면 지금 4000, 5600 해서 7800 fv, 7800 FV로 지금 그러면은 138을 3개 산 거거든? 이거 실금 다 때리긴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15% 확률이지만 진화하는데도 15% 확률에 돈을 써야 된다는 이 게임 너무 나이스긴 한데, 1진, 1진, 2진도 풀게 돼요? 어? 뭐야? 그러니까 2진을 하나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2진 2개까지 만드는 게 은근 빡셀 것 같아. 138이면 얼토티 진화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얼토티 2진 진화할 때 여러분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거 어제 2진 8개 만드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실금하고 133짜리 2진 200억대 60% 엄청 터져서 133짜리 2진을 200억대에 사가지고 넣어야 되면은, 그러면은 원트 실금이 아니고 1진 붙이는데 그럼 600억씩 드는 거잖아요. 600억이 뭐 남의 개 이름도 아니고 솔직히 여러분 맞잖아요. 3, 4만 원을 진제 1진 하려고 쓰는 거잖아. 132도 진화 잘못되면 몇천억 금방인데 138은 덜 더. 그니까 우와, 절대 안 뚫리네. 나이스, 붙었다! 1진, 그리고 하나 더 1진 해야 되잖아. 2진, 1진, 1진이잖아. 스쿼드 그 다음 주. 와! 야, 이크리가 떴는데? 야, 이러면 바로 되는 거 아니야? 자, 만들었고요. 잠시만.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지금 소크라테스 8진 재료를 준비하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근데 해리케인이 7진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우선 이거 7진 한번 눌러볼게요. 뭐 이거 다 재물이니까 이런 거는 그냥 빨리빨리 한번 눌러보자. 오케이, 나이스. 소크라 8진 진짜 만들었을까요? 아니요. 이거 만약에 7진 붙으면 이거가 갈 거야. 자, 우선 조르단 7진 한번 터뜨리고요. 이야, 나이스. 자, 또 바로 터뜨리. 나이스. 15% 확률이 솔직히 여러분 6번, 7번에 한번 붙을 확률이긴 하거든요, 여러분. 스탯 개 내려가네. 아, 나 이거 게임 망했네. 나는 이거 이게 접어야겠다, 이거. 아, 게임 망했어, 이원상. 에이, 조졌네. 응? 조졌네. 에헤이, 올 재물 다 터지고 있어요. 아, 우선 이거 터뜨려. 나이스! 좋아요. 터뜨리고, 자, 붙나봐. 아, 좋겠다. 아, 안 되겠다. 케인 팔아야겠네. 코르도바한테 전수를 하고 싶네. 아, 코르도바한테 전수를 괜히 막 하고 싶어지네, 이거. 아, 아니 뭐 케인이 안 붙는데 어떻게 그냥 팔아야지. 한 1빠니까 팔자. 어? 케인 팔아야겠다. 에이, 코르도바한테 전수하고 팔아야겠다. 아, 아니야. 그래도 한번 안 팔리니까. 에이, 그동안 고마웠어. 아니 뭐 붙으면 개꿀이긴 한데 뭐 넥슨이 이거 주겠냐고. 그냥 계정 망했지 뭐. 이거 코르도바 써야지. 어쩔 수 없지. 얼토 케인보단 코르도바가 더 좋지. 코르도바가 룰렛 돌리면 상대 다 나가 떨어지는데. 누르기가 편하게. 뭐 가림막은 가림막이야 여러분. 가림막은 막 기대를 했을 때 나오는 거고 저는 기대를 잘 안 해서 뭐 쓰레기네. 별로다 진짜. 개비호다. 와, 케인 좀 비호네. 별로다. 너는 안되겠다. 너는 너무 비호라서 내가 좀 써야겠다 다시. 안되겠다. 난 소크라나 가겠습니다. 좀 여유있게 넣어줍시다 여러분. 저희 여유 좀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방송 보는 거 여유있게 보고 있잖아 지금 여러분. 맞잖아. 조금 여유있게 나의 그 자본력을 좀 보여주면서, 아, 이왕 이럴 거면 이런 거 하나 넣어주는 거 어떤가. 진화 게이지를 한 바퀴 더 돌리는 거야 여러분. 아예 비싼 걸 넣어줘서 나의 이 재력을 보여주는 거지. 이거 안 붙어? 진짜 안 붙어? 너 이거 후회한다. 나 이만큼 좀 쓸 수 있는 남자야. 약간 이런 느낌 어때요? 아, 이거 너무 비싸긴 한데 그냥 삽니다. 소크라야, 내가 너한테 이만큼 투자를 해줄 수 있어. 나이스. 야, 이거 가자. 오케이. 이 정도면 진짜 호날두급 대우야. 호날두 거의 그 강원FC 온다 그랬을 때 호날두 길 만들어준다는 느낌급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세 개만 넣어도 솔직히 너는 끝이야. 캐논을 넣어서 그러면은 이 정도, 거의 한 이 정도 있는 거야 지금. 이게 풀기가 7%니까 한 칸당 한 1.5, 1.4% 정도 되거든요. 한 10% 가까이는 될 수 있어. 한 8.5%에서 9% 정도 되겠다 여러분. 그 정도 넣어준 정성이면 조금 붙어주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생각이 좀 있는데. 맞아요. 교환에서 얼마 전에 제가 10% 확률로 선수를 뽑았어요. 근데 그 정도 확률이면 붙을 수 있어. 아, 진짜 제발 제발. 나 히샬리송 피 흐르잖아. 브라질 사람으로서 같이. 가자!
솔직히 말해서 93% 확률로 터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채팅은 아, 점점점 뭐 이런 게 100% 나오고 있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살짝 기대가 돼. 아, 근데 소리는 솔직히 너무 기대가 안 되긴 해요. 하나, 둘, 셋, 야! 아, 씨발. 근데 노잼이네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으아! 야! 잠깐만요. 복구하겠습니다. 감정적 진화. 복구하면 되지. 복구 쉬워요, 여러분. 이런 거. 지금 잘 붙고 있어. 쫙쫙쫙. 나이스. 너무 좋고 여기서 안기모띠. 아, 재밌구만. 재밌어. 오진 딱 붙이. 사진 정도는 노풀기로도 슥슥 붙어. 오진까지는 근데 노풀기로 솔직히 갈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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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로 그냥 크리 뛰어가지고 그냥 슥슥 가는 거야. 여러분 진화 쉬워요. 여러분 진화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눈을 재밌게 봐봐요. 재밌잖아. 이게 다 계획된 이거 일부예요. 봐봐, 재밌잖아. 여러분들 이게 봐봐, 시청자도 많잖아요 오늘. 이런 식으로 재밌게 방송을 하는 게, 다시 복구하는 것도 유튜브의 숙명이라서 이런 것도 가면서 이제 삼진 한번 만들어주고 일부러 만들어주고 알면서 했잖아 지금. 그러면서 이것도 한번 삼진 2진 한번 가지고, 자, 한번 가지고. <laughs> DLC 당신은 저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왜 보하르더가 다 어디 갔지? 여러분 저 보하르더가 없어졌는데?
지금 정신이 피폐해져 버린 유튜버의 최후를 보고 계십니다.
제 보하르더가 사라졌어요. 제가 안 썼어요. 접속했더니 보기라든가 진화 맞습니다. 하나, 두 개 정도. 진짜 큰일 났다. 호날두 복사됩니다. 나 근데 진짜 없어졌어, 나 보하르더.